안녕하세요, 귀농입니다. 오늘은 오렌지청을 한번 담아볼 거예요. 필요한 준비물은 오렌지, 설탕, 그 다음에 이제 오렌지를 닦을 베이킹소다, 그리고 이거를 다 만들어서 넣을 유리병, 이렇게 필요한데요. 청을 담을 때 어떤 사람은 단지에 그냥 오렌지 넣고 설탕 넣고 오렌지 넣고 설탕 넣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 사람이 있고, 어떤 사람은 그냥 그릇에 오렌지랑 설탕을 다 때려 넣고 주물주물 한 다음에 병에다 담는 뭐 이런 식으로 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. 이번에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유리병 단지에 이제 쌓는 식으로 오렌지 넣고 설탕 넣고 오렌지 넣고 설탕 넣고 뭐 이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일단은 유리병을 제가 미리 소독을 해놨어요. 제 전 영상을 보시면 유리병을 소독하는 방법을 올려놨어요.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오렌지를 이제 씻어줘야 되는데 이거는 베이킹소다로 씻을 거예요. 근데 씻기 전에 앞서 오렌지를 다 까야 되잖아요. 저도 찾아봤는데 오렌지를 쉽게 까려면 오렌지를 앞뒤로 이렇게 굴려주라고 하더라고요. 씻고 나서 굴리면 아무래도 좀 지저분하니까 씻기 전에 굴려놓고 씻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굴려주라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. 이게 맞나 모르겠어요. 저도 처음 해보는 거라. 이렇게 하고 이렇게 돌렸으면 그 다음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굴리는 거죠. 잘 안 되네요. 미끄러워서. 아무튼 뭐 이렇게 하면은 까기가 쉽다고 하더라고요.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. 하나는 굴리고 하나는 안 굴리고. 그래서 뭐가 더 잘 까지는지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아무튼 뭐 대충 이렇게 굴렸고요. 이렇게 물을 받아서 베이킹소다를 이렇게 넣어줍니다. 이 정도면 넣으면 되겠죠. 이렇게 세척을 해줍니다. 돌려가면서 꼼꼼하게 세척을 해줘요. 과일이나 유리병 같은 거를 소독을 안 해주면 곰팡이가 생길 수가 있대요. 그래가지고 해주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 물을 버리고 이제 다시 그냥 흐르는 물에 세척을 해줍니다.
뭔가 뽀드득 뽀드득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. 마치 이제 손을 이제 비누로 닦았을 때 이제 뽀드득 뽀드득 하잖아요. 약간 그런 느낌? 약간 깨끗해진 그런 느낌이에요. 흐르는 물에 두세 번 세척을 해줘요. 해준 다음에 오렌지를 까줍니다. 아까 굴린 게 죄송한데 제가 아까 굴린 게 뭔지 까먹었어요. 그냥 잘 까지는 게 굴린 거라고 생각할게요. 이렇게. 잘 까지는데? 이게 굴린 건가 보다. 네, 가운데 이런 싱도 빼줍니다. 빼서 이렇게 일단 분리를 해줘요. 이것도 나머지 하나 더 까볼게요. 오, 이게 확실히 안 까져요. 이게 확실히 안 까져. 아까 그게 굴린 거야. 확실히. 봐봐요. 안 까지죠, 잘. 아무튼 이렇게 까시면 돼요. 오렌지 다 까봤잖아요. 이렇게 까면 돼요. 까신 오렌지를 먹기 좋게 잘라줍니다. 이런 식으로요. 이렇게 잘라줘요. 이쁘게. 한 번 더 자를까? 이렇게. 이게 더 이쁘겠다. 이런 식으로. 대충 한 이렇게 자르면 돼요. 이렇게 완성. 근데 오렌지 두 개 분량인데 꽤 많이 나오네요. 저도 처음 해보기 때문에 은근히 많이 나오는데요. 아무튼 이렇게 한 다음에 그릇에 담아줍니다.
떨어진 건 내가 먹을게요. 유리병을 준비하고요. 여태까지 다 손으로 했지만 마지막에 이제 숟가락으로 할까요? 이렇게 해서 언제 담아? 그쵸? 그래도 숟가락으로 해볼게요. 이렇게 담고 설탕을 뿌려줘야 돼요. 설탕을. 과일이랑 설탕이 1:1 비율이 돼야 돼요. 그래서 이제 계량을 해놓고 해야 되는데 저는 이제 저울이 없기 때문에 대충 눈대중으로 할게요. 어차피 뭐 제가 먹을 거니까. 이렇게 이 정도 덮으면 되겠죠? 하고 그 위에 다시 과일을 얹어줍니다. 이게 설탕이 너무 많이 들어간다고 좀 줄여볼까? 이러면 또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설탕을 조금 넣으면은 이게 곰팡이 생긴다고 하더라고요. 이게 근데 너무 다 꽉 채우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이게 통이 꽉 차면은 나중에 이제 숙성이 되면서 잘못하면 넘칠 수가 있다고, 꽉 채우지 말고 적당히 약간의 이제 공간이 남게끔 이 정도만 할게요. 지금 두 개 잘라서 딱 이렇게 남았어요. 그러니까 이런 단지에 하실 경우에 두 개는 하셔야 돼요. 그리고 마지막에 설탕으로 이렇게 위에를 완전히 덮어줘야지 됩니다. 설탕이 되게 많이 들어간다. 엄마! 여러분 어떻게 하는지 아시겠죠? 이런 식으로 해서 일단 저는 이걸 치울게요. <laughs> 이런 식으로 해서 하시면 돼요. 네, 여러분. 갑자기 설탕이 쏟아지는 사고가 있었는데 다 잘 치웠고요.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설탕을 위에 이렇게 싹 덮어주고 실온에 하루 정도 놔두시고 이제 뭐 한 냉장고에서 한 일주일 정도 숙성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귀농이었고요. 다음에 봬요. 안녕.